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의 한경진입니다. 개천절 연휴를 앞두고 오늘 하루 마음이 붕 뜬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시월이 되자마자 시작되는 연휴다 보니까 왠지 선물을 받는 기분이 들기도 하네요. 모두들 알고 계시다시피 시월 삼일 개천절은 우리나라 건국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된 국경일입니다. 사흘간 이어지는 연휴에 나들이 떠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요. 우리나라 국경일인 개천절의 의미를 한 번쯤 생각하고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시월 이일 그때 그 날씨는 천구백구십팔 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날씨부터 확인해 볼게요. 네, 낮 동안 땀방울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날의 날씨 좀 특이한 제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위성 사진들을 보니까요. 전국 대부분 지방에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때문인지 낮 동안 기온이 꽤나 올랐는데요. 기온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보시면요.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육 도, 춘천도 이십육 도, 대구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남부지방은 이십칠 도 가까이 많이 오릅니다. 이맘때 평년 기온은 사 도에서 오 도가량 웃돌면서 늦더위가 기승을 부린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날씨의 제목을 땀방울이라고 표현을 썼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덥긴 했지만요. 하늘이 맑고 청명해서 바깥 활동하기에 큰 불편함 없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평화로운 날씨를 보인 오늘과 다르게 어제까지만 해도 상황이 정반대였다고 합니다. 관련 소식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다시피 쓰러진 풍년, 버거운 복구 손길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밖에도 쉰여덟 명 사망 실종, 논 이십사 퍼센트 풍수해 등의 내용이 있는데요. 이렇게 심각한 제목들이 실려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몰고 온 범인, 다름 아닌 태풍 예니라고 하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다는 가을 태풍이 한반도를 강타했다고 합니다. 그 피해가 어느 정도였는지 관련 기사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쉰여덟 명 사망, 실종, 논 이십사 퍼센트 풍수해라고 적혀 있는데요. 최고 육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와 강풍을 동반하고 남부지방에 상륙한 제구 호 태풍 애니의 영향으로 모두 쉰여덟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타까운 인명피해와 함께 물적 피해 규모도 상당했다고 하는데요. 신문에서 밝힌 내용에 따르면 이천칠백억 원의 재산 손실이 났다고 합니다. 이런 엄청난 규모의 피해, 역대 태풍 피해 재산 부문 칠 위에 기록될 정도였다고 하네요. 다른 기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쓰러진 풍년, 버거운 복구 손길이라고 써있네요. 애처로운 손짓으로 강풍에 누워버린 벼들을 복구하는 어머님의 안타까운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사진 설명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남부지방 강타한 태풍 애니가 동반한 폭우로 벼가 침수된 포항시 남구 오천읍 원리에서 일일 오후 한 농민이 쓰러진 벼포기들을 힘겹게 일으켜 세우고 있다라고 써있네요. 추수를 막 앞둔 시점에서 닥친 재난, 농민들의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겠죠. 수십 명의 사상자와 약 이천칠백억 원에 달하는 피해 규모, 십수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속상한 마음이 들 정도네요. 이천십사 년 지금도 한반도 아래 먼 곳에서는 태풍이 발생해 일본 열도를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태풍의 진로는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을 갖기란 어렵습니다. 앞서 살펴본 예니의 경우 역시 갑작스런 진로 변경으로 미처 태풍에 대한 대비가 늦어졌기 때문에 그 피해가 막대했던 것인데요. 예측할 수 없는 기상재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기상정보에 관심을 갖는 것, 그리고 발생할 수 있는 피해에 항상 대비하는 습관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였습니다.